왜? 내가 고양이 같아? 맞아! 나 고양이거든. 질투심 많은 까칠하지. 근데 내가 왜 그렇게 됐을까? 내가 왜 질투에 사로잡히고 갈망에 빠져있을까, 프리? 알아! 내 죄가 뭔지, 뭘 잘못했는지 잘 알고 있다고. 근데 언제까지 계속되는 거야, 형벌을? 받을 만큼 받지 않았어? 아직도 끝나지 않은 거야? 내가 어떤 기분이 드는지 알아? 난 언제나 뜨거운 약철 지붕 위에 있는 것 같거든. 그래! 뛰어내리고 싶어. 당장이라도 뛰어내리고 싶다고. 근데 당신밖에 안 보여. 눈을 감아도 당신만 보인다고. 당신 눈빛, 그게 날 더 미치게 만든다고. 알아?